자, 좌측 사주부터 하고 우측으로 갑니다. 좌측이 55세 여자분, 오른쪽이 52세 남자분. 오늘 강의 첫 번째부터 지금까지 좌측, 우측 사주가 전부 비슷한 걸로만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요. 수업을 할 때 그냥 프린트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연관성이 있는 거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요 두 사주가 뭐가 닮았어요?
물이 많네.
일지시지가 같고, 예, 인목이 있고, 예, 거의 뭐 70%가 닮았지요.
네.
예, 그런데 완전히 다른 삶을 산다. 비슷하지만 아까 이화영 지사하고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예, 그 다음에 첫 번째 강의했던 유영철과 명재환, 이런 살인적인 사주도 같고 거의 비슷하지만 다른 삶을 산다. 예, 그래서 사주는 선입견으로 먼저 판단하지 마라. 자, 인월이니까 좌측의 인월이 양력 2월 7일생입니다. 완전 겨울이지요. 영하 10도까지 내려가는 인월입니다. 좌측 사주가 쉬운 사주가 아니에요. 어려운 사주다. 사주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인월이 2월 7일이면은 수비겁이 35%가 되기 때문에 총 몇 프로예요? 비겁이 총 몇 프로?
65,
총 65%지요.
65%.
과다하다. 방금 전에도 화가 강한 사주가 비겁이 거의 이 정도 60, 70% 됐는데 이번에도 또 비겁이 강하다. 그런데 해석을 잘해야 되는 게 이 사람 성향을 볼 때는 이게 맞아요. 이 사람의 성격, 즉 고집이 강한 분이다. 고집이 센 분이에요. 성향으로 할 때, 그러니까 성격과 직업, 성격 플러스 직업을 볼 때만 퍼센트를 해야 된다. 이 사람의 성격, 고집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진로 직업 적성, 전문 자유직이 맞느냐 일반 직장이 맞느냐. 이렇게 판단할 때는 인월을 퍼센트로 환산을 꼭 해야 됩니다. 반면에 이 사람의 조후라든가, 조후가 건강이에요. 궁합이라든가 남녀 궁합 이런 걸 볼 때는 이 인목은 그냥 목이다.
수로 작용하지 않는다. 건강이나 궁합을 따질 때는 이것을 퍼센트로 계산하지 말고 순수 인목으로 봐야 된다. 이걸 헷갈리면 안 됩니다. 성격이나 직업을 볼 때만 퍼센트로 환산을 해야지, 건강과 궁합을 보는데 이거를 수로 보게 되면은 예, 오류가 생깁니다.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되는 인월생 사주는 용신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주 용신을 제대로 잡는 사람은 고수 중에 고수예요. 이 사주의 용신은 겉으로 보는 용신이 있고 속으로 실질적인 용신이 있어요. 겉으로 보는 용신부터 찾으면 표면적으로 월지가 상관이면 뭐가 용신이에요? 월지가 상관이면 뭐가 용신이에요? 인성이 용신이지요. 금, 인성이 용신이고 수, 비겁이 희신이에요. 일반 용신법으로 하면 금수로 가야 돼요. 그래야 잘 돼. 하지만 이거는 겉으로 드러난 일반 용신법이야. 이 사주는 특수용신을 적용해야 돼요. 자, 속으로 보면 이게 진짜 백이 용신이라는 거야. 진짜 용신. 예. 진짜 용신을 할 때는 물이 65%예요. 물이 많은 사주예요. 물이 첨벙첨벙해. 그럼 뭐가 용신일까? 진짜로 화, 재성이 진짜 용신이다. 화재성이 진짜 용신이다. 화재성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단 겉으로 보는 용신과 반대가 돼요. 예. 금이 용신인 줄 알았더니 실질적으로 화가 용신이 된다. 화와 금은 화극금, 상반관계인데. 그래서 이제 인월사주가 쉬운 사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월사주는 요렇게 가지고 이제 하면 돼요. 인월사주는. 예. 이게 만일에 2월 7일에 태어나지 않고 3월 초에 태어났다. 그러면 또 틀려져요. 이게 3월 초에 태어났게 되면은 실질 용신이 필요 없어. 이게 3월에 태어나면 겉으로 드러나는 게 그냥 용신이에요. 이게 2월 7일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특수한 용신을 적용해야만 저건 풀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사주에서 굉장히 고난도 사주가 이런 사주다는 거예요. 예.
자, 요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의뢰하신 선생님이 이 사주에 대해서 현재 상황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이 사주의 현재 상황과 궁금한 사항.
네, 제 막내 동생 사주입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선대 사장님한테 가게를 물려받아 지금 현재 도쿄의 중심지에서 30년간 근무하다가 지금 부사장직에 있습니다.
예. 예. 부사장이
예, 그리고 사장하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장하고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예. 한국 식품점하고 김치 공장이 주로 하고 있는 건데, 예.
예, 한국식품, 김치 공장, 김치 공장. 요걸 이제 운영을 사장, 부사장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선대 사장 때는 경기가 너무 좋은 시대적 배경이 있어가지고 잘 되다가 지금 현재는 직원이 10명 정도, 뭐 10배도 있었는데, 10배도 있었는데, 그전에는 이제 물려받고서 10년 정도 되었는데, 지금은 아주 축소해가지고 10명 정도로 김치공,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
잘 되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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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이 많이 축소됐다. 예, 예,
때부터 아이디어로 전국 배달을 시작해서 인터넷으로 하니까 그나마 한 달에 1,000만 원씩 월세나 그 직원들의 월급이나 그런 것을 전부 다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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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0년 근무 중 10년을 하다 보니까 예전처럼 과거처럼 대박이 터지지 않는 것이 이제 적자가 안 나는 정도로만 지금 하고 있다.
예, 예. 현상 유지라든가 약간의 이문밖에 남지 않는 이런 내리막길, 예, 예, 내리막길 불황이다.
예, 내리막길로 가고 있다.
예, 이런 지금 현재 상황이다. 일단 어떤 장사나 사업도 30년을 하면 변화를 줘야 돼요. 누구나 마찬가지야. 대대로 내려오는 식당 아니면 예, 30년 이상 계속 똑같이 한다. 이러면 대자연의 큰 벌을 받아요. 30년이 지나면 예를 들어서 시장에서 멸치 장사를 한다. 이걸 30년 팔았다. 큰일 나요. 갈치로 바꿔야 돼. 멸치에서 갈치를 안 바꾸면 큰일 나요. 가게 불이 나. 예. 갈치 장사를 30년 했다. 동태집을 해야 돼.
동태찜을 해야 돼요. 안 바꾸면은 큰일 나요. 똑같은 걸 30년을 한다? 큰일 나요. 예. 저도 학생들이 가르치면서 두 가지, 투잡으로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학생들만 계속 가르친다. 망해요. 학원 망해. 안 돼. 예. 학생들 가르치면서 이제 이런 사주 진로라든가 이렇게 투잡을 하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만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망한다. 예, 대자연에서는 30년 이상 하면 안 되게 만들어놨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변화를 줄 시점이에요. 지금 이제 코로나도 왔지만 2020년부터 코로나도 왔지만 이게 뭐예요? 변화를 주라. 예, 지금 이대로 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분은 이대로 가면 안 된다. 왜냐하면 요 비경겁재가, 비겁이 양날의 칼이에요. 비경겁재가 겉으로 보면은 희신이에요. 희신. 요게. 월지가 상관이면 인성이 용신, 비겁이 내 주변 사람들이 희신, 반가운 사람들이에요. 장사가 잘 될 때는 이 비겁들이 돈을 많이 벌어줘요. 장사가 잘 될 때는 많은 직원, 20명, 30명, 40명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벌어져. 그런데 코로나도 왔고 경기가 하락을 할 때는 이게 비겁이 기신으로 바뀌어. 기신, 구신으로 바뀌어. 기신, 구신. 왜? 이것이 인월은 카멜레온이에요. 이거는 왜? 이게 장사가 안 될 때는 비겁 역할을 해요. 장사가 잘 될 때는 수탕기호. 물이 첨벙첨벙 할 때는 요 호랑이만 있으면 끝내주지요. 좋은 역할을 하면서 이게 이제 영업이 하락할 때는 이게 비겁 역할. 예, 2월 7일에 태어났으니까 완전히 물 역할을 해버려요. 예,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비경겁재가 지금은 옛날에는 나를 많이 도와줬지만 지금은 기신 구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리를 해야 된다. 10명이 있다면 3대 7이에요. 항상 3대 7이에요. 어떤 일을 할 때는 30%, 70%, 10명에 3명을 줄이든지 10명에 7명을 줄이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어중간하게 반을 줄이면 안 돼요. 이 인원의 70%를 전부 정리하던가 30%를 정리하던가 아니면 처음에 30% 정리하고 10명 중에 3명 내보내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서너 명 내보내고 그래서 7명을 유지하든지 3명만 유지하라. 이럴 때는 이 변화를 주지 않으면 같이 망해요. 10명이 다 같이 망해요. 이게 이제 장사의 법칙이에요. 장사. 예. 사업의 원리예요. 사업의 원리. 예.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예, 그 비견겁재가 그렇게 강하기 때문에 10년 동안 같은 상담을 계속 저하고 하면서도 고집이 세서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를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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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겁이 65%면 들어요. 알았어, 알았어. 그런데 내 고집 그대로 가요. 예, 비겁이 있다라는 건. 예, 근데 뭐야? 이거는 장사가 잘 될 때는 많은 손님이 오고 많은 득이 와요. 비겁이, 예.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사람이 피곤해지는 거예요. 예, 이게 직원이고, 예, 사람, 예, 형제고, 뭔가 지금 장사가 안 될 때는 원망이 돼요. 예, 그리고 사오미가 끝나가지요. 4, 5, 미가 이제 3, 4년 남았어요. 앞으로. 그런데 여기까지는 괜찮아. 병화 올 때까지. 신금 올 때부터는 약간 축소가 됩니다. 가게고 모든 게 축소가 돼. 지금부터. 지금부터. 이거 뭐야? 62세 전까지. 62세 전까지 긴축재정을 하라. 긴축재정. 덜 먹고 덜 쓰면서 감원을 하든지. 예, 일당백이라는 거예요. 일당 10, 일당 10. 한 명이 10명 일을 할 수 있어요. 요즘은. 한 명이 10명 일을 할 수 있어요. 대한민국 사람 한 사람은 외국 사람 10명 일을 할 수 있어요. 일당 100. 이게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예. 우리나라 사람 한 사람이 자살을 하면 세계 인구 일당 100이지. 100명이 자살을 해요. 우리나라 사람 하나가 죽으면. 예. 우리는 뿌리민족이기 때문에. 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걸 조정을 해야 돼요. 이걸 구조조정이라 해요. 완전히 예, 30%를 줄이든지 70%를 줄이든지 그 둘 중에 줄여야 돼요. 퍼센트로 해봐가지고 지금 인원수의 30%나 70%, 예, 1차 30% 줄이고 2차 70% 줄인다라든가 이게 경영의 법칙이에요. 예. 또 궁금한 거.
예, 만약에 2, 3년 안에 그 희망이 없어져서 지금은 마이너스가 날까 말까 그냥 정상 유지인데 마이너스 나게 되면 도쿄 한복판에서는 절대 유지를 할 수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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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동생이 지금 고민하는 거는 만약에 이거를 그만둘 생각은 본인은 없는데 그만두게 되면 뭐를 할까?
62세까지는 그만두질 못하고 줄여가지고 앞으로 또 5년 이상은 또 해요. 이걸 하긴 한다고. 손을 놓지를 못해. 단 정인 편인이 있고 편재 정재가 있고 이걸 혼잡이라네요. 혼잡된 사주지. 혼잡된 사주는 투잡이고 혼잡되면 투잡이고 비겁이 강하면 또 투잡이에요. 직업이 흔들려요. 갈등이 많이 와. 이제 30여 년 정도 했기 때문에 요 직업은 앞으로 몇 년 남지 않았다. 그런데 여기에서 잔뼈가 굵었던 영업 능력이 있어요. 영업 능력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완전히 이 중에서 독립해가지고 하나, 완전히 김치 하나로 승부 본다라든가, 예, 여기 인성운이 오지요. 차별화된, 여기도 편인도 있고, 예, 뿌리도 있어요. 경금에. 예, 그리고 말년에 돈복은 아직 살아있어요. 말년에 신앙재향사주기 때문에 아직 살아있다. 그리고 리더십이 없는 게 아니에요. 관이 없지만 지장간에 관이 몇 개 있어요. 지장간에 관이 몇 개 있어.
네 개.
지장간에 관이 많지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장간에 관이 4개니까 2개 정도는 있는 거예요. 원국에 한두 개는. 해중무토, 인중무토, 해중무토, 사중무토. 요 세 개는 힘이 없지만 사중무토는 굉장한 파워의 관이다. 관이. 예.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일단은 비겁이, 이건 무식상사주예요. 무식상사주인데도 할 말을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은. 왜? 비겁이 강하면 흘러넘쳐서 식상이 된다. 이 월지 식상은 식상 역할을 못해요. 예. 그럼 뭐야? 예. 이 고집이, 예, 자식. 이 자식을 참 관리를 잘해야 돼요. 예. 요게 무식상 사주기 때문에. 예. 자식이 속을 썩일 수가 있다. 자식이. 예. 그래서 일단은 특화된 거 혼자 해더라도 특화된 가게를 했는데 규모가 너무 커서는 안 된다. 관성이 지장간에 있긴 있지만은 원판에 없기 때문에 너무 크게 벌리지 말아라. 너무 크게. 그런데 비겁이 강한 사람은 남 보여주는 것 때문에 좀 크게 하려고 해요. 예. 이러면 안 된다. 왜? 지금 실질 용신의 시대는 이제 59세부터는 겉으로만 용신인 시대가 와요. 이래는 남 보여주는 건 필요 없어. 실속을 챙겨야 된다. 실리를 챙겨야 되는데 자격증을 따든지 아니면 자격증을 안 타도 그 하는 분야에서 여러 가지 하지 말고 한 가지를 해더라도 1위를 할 수 있는 거. 예, 소스를 개발한다라든가 어떤 거. 아니면 체인점도 괜찮아요. 아니면, 이게 아니면.
왜? 무관사주는 관을 씌워라. 왜? 내가 운영 경력은 30년이 있기 때문에 안 망해요. 어떤 체인점의 점장. 왜? 여기서도 부사장 정도 했기 때문에 어떤 프랜차이즈의 점장, 일본에서 새로 뜨는 거, 막 새로 신생사업도 이 사람은 굉장히 잘할 수가 있다. 단 주의할 거. 동업 이 개념, 협업 개념, 요걸 잘해야 돼요. 두 명이 하면 안 되고 세 명이나 다섯 명. 13579 중에 혼자 하던가 셋이 하던가 다섯이 하던가 둘이 하지 말아라. 반드시 예, 끼워라. 예, 이런 식으로.
그럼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그 지하에 김치 공장이 있는데 그 인원을 인건비 주는 사람들을 5명 둬야 되는데 그 사람들을 알바로 하고 있는데 그러면 자금이 많이 드니까 일단 김치보다도 지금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게 고기예요.
예, 예,
그러면 거기 써는 그 기술자가 있는데 그분하고 사장, 부사장 셋이서
예, 예, 셋이 되는 거예요. 다 알바고 멀고 왜 인건비 예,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예,
네, 내용을 조금 바꿔서라도 이 가게를 좀 그 이사를 가더라도 지금 너무 평수도 너무
예. 3년은 해야 돼. 최소 이 가게를 3년은 더 해야 돼.
아, 3년.
최소 3년이에요. 대자연의 법칙은. 3년에 하면서 내가 다른 거 할 거를 알아봐야지. 그냥 이게 매출이 안 나온다. 때려 치우고 다른 거 하면 이것도 망하고 저것도 망하고 둘 다 망해. 안 돼.
네.
그래서 대자연에는 3년이라는 그런 시간을 주는 거예요.
3년 후에.
예, 부부도 살다가 마음에 안 맞으면 3년 별거. 그 다음에 이혼으로 가야지. 성질 난다고 바로 법원에 찾아가. 후회하고 애들이 안 돼요. 그래서 3년 별거 하고 이혼해라. 예, 가게도 똑같아. 3년이 꼭 필요하다. 예. 자, 요 정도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사주는 굉장히 풀기가 힘들어요. 쉬운 사주가 절대 아니다. 쉬운 사주가 아니다. 자, 다 됐으면은 이제 다음으로 갑니다. 우측으로 갑니다.